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일 장 일 절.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애가 일 장 일 절을 중심으로 해서 하늘이 땅을 주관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아담 안에 태어난 모든 인간을 대표해서 사망 안에 있는 자의 통곡, 탄식입니다. 그러니까 사망 가운데 있다는 것은 지옥 안에 떨어져 있다는 거죠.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에스겔 삼십칠 장을 통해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상태를 마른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언약하신 인류의 군주가 오시면 이 사망 가운데 통곡, 탄식을 하나님이 거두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생명을 심어준다는 내용이 예레미야 애가의 내용입니다. 하늘이 땅을 판단하고 하늘이 땅을 주관하고 하늘이 땅을 치료한다는 메시지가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장 일 절에 보면 슬프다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장 일 절에도 보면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이렇게 출발하고, 삼 장에서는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 당하는 자가 나로다. 그러면서 다시 사 장에 와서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 장에 와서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이렇게 예레미야 애가가 오 장으로 이렇게 첫 절에 시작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 슬프다 이 성이여, 이 성은 예루살렘의 성전을 의미하는데 예루살렘의 성전이 무너졌다고 하는 건 어떻습니까? 예루살렘의 성전은 거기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거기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서 백성들의 죄의 문제랄지 또는 질병 문제랄지 이런 모든 일이 성전에서 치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성전에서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졌는데 여기 성전이 무너졌다고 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완전히 막혀버렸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사람들이 길거리에 많았습니다. 어른들도 많았습니다. 아이들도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어때요? 죽은 사람들이 너무 시체가 온 길에 그냥 넘, 넘치는 거예요. 그리고 바벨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의 인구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 열국 중에 이스라엘이 강성한 나라였습니다. 이제는 과부가 되었다고 했어요. 여러분, 과부하면 어떻습니까? 과부하면 일차적으로 과부가 손발이 잘린 거예요. 남편이 없습니다. 사방이 잘려가는 것이 연약해서 힘이 없습니다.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다. 공주는 어떻습니까? 치장하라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아버지의 영광을 같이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공주가 강제 노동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비참한 상태입니까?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슬프다로. 이 절 보세요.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이 흘리며 사랑하는 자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도 다 배반하여 원수가 되었다. 여러분, 낮에는 곡괭이 들고 일하고 호밀 들고 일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매 맞고 채찍에 맞고 그러니까 울 틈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가운데서 밤이면 서글퍼서 눈물을 흘립니다. 위로할 자가 없습니다. 친구가 다 배신이 돼가지고 친구가 원수가 되어버려요. 삼 절에 보니까 유다는 환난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며 쉴 곳을 얻지 못하며. 여러분, 이스라엘은 원래 열두 지파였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열 지파는 앗수르에 망하고 남쪽에 지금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남았는데 결국 유다 지파가 어땠습니까? 여기 보니까 환난을 받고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갔도다.
아니, 형제가 망하는 것을 봤으면 나라도 정신을 좀 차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어때요? 같이 어둠 가운데 빠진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열국 가운데 쉴 곳이 없어요. 안식이 없습니다. 구약에는 엿새 동안 일하고 하루 쉬는데 칠분의 일 그것도 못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여러분들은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모든 날이 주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왜 쉴 곳이 없느냐면 자기 땅을 빼앗겼습니다. 자기 집도 자기 소유가 다 빼앗겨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여러분, 도망가다가 궁지에 물려 거기에 마지막 붙들렸어요. 그 심정이 어떠겠어요? 사 절에 시온, <clears throat> 시온은 어떻습니까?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러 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모든 성문이 적막하며 제사장들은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하고 곤고를 받아도다. 시온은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지 않아요? 자, 이들이 절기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들이 탄식합니다. 처녀들이 근심하면서, 여러분이 전쟁에서 회파가 되면 남자들은 차라리 전쟁터에서 화살에 맞아 죽든가 칼에 맞아 죽든가 총에 맞아 죽, 죽게 되는데 여자들은 죽이지 않잖아요. 여자들이 박해를 받고 노예 생활을 하고, 그러니 처녀들이 얼마나 근심이 많아겠어요. 언제 어느 때 어떤 약탈과 고통을 당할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오 절에 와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중요한 내용을 하나를, 이들이 왜 이렇게 됐는가의 원인을 여기서 찾게 됩니다. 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대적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여호와께서 그를 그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 사로잡혀갔도다. 자, 이들이 왜 대적자들이 와가지고 이 백성들이 노예 생활하느냐, 어린 자녀들까지 여기에 다니엘도 다 포함됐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죄가 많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팔 절에도 보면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했다 그랬습니다. 예레미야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을 발견하게 되는데, 아, 우리가 왜 이렇게 됐느냐? 여기서 죄를 발견하게 돼요. 멸망의 원인이 어디에서 왔느냐? 현실의 원인을 하늘 보좌에서 찾게 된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왜 우리가 망하게 되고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 되고 이렇게 지금 전쟁에 죽은 자들이 많이가 큰일 났다고 하면서 낙심만 하지 이 문제를 하나님으로부터 찾지를 못합니다. 근데 딱 한 사람 누구요? 예레미야는 하늘 보좌에서 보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문제의 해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상식을 통해서는 절대로 죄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신앙은 여러분의 상식이 아니라는 것을, 하늘의 진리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데 상식으로는 그 일반 세상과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계명을 주었는데 하나님이 계명이 무슨 필요일까? 계명을 이들이 버려버렸습니다. 불신자들과 똑같이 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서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죄로 판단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않는 것이 다 죄다고 그랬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에는 모세 아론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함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구 절에 하나님과 언약을 믿지 아니함으로 가나안에 이들이 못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주신 계명을 버린 것을 죄로 하나님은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절대로 이것도 죄로 판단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어린이 세 명하고 소아마비 걸린 어린아이 한 사람하고 달리기를 한다고 합시다. 세상 나라는 어떻습니까? 달리기 하면 일, 이, 삼 등은 상을 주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미터, 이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가는 데도 있잖아요. 이 소아마비에 자기 온 힘을 다해서 갑니다. 그런데도 죽었다 깨어나도 어때요? 일 등은 안 됩니다. 일, 이, 삼 등은 건강한 애들이 다 차지해요. 이게 세상 나라의 상급 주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아이의 중심, 외모를 보냐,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가 그걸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똑같이 일 등으로 취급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도 여러분 보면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각각의 나무에서 각 지체에서 맺는 열매를 많이 열리냐 덜 열렸냐 이걸 따지지 않아요. 숫자에 있는 게 아니고 똑같이 하나님이 상급을 주십니다. 여러분 포도원 품꾼 비유를 통해서도 어떻습니까? 아침에 아홉 시에 온 사람이나 열두 시에 온 사람이나 오후 세 시에 온 사람이나 다들 똑같이 하나님이 공급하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판단은 하나님의 법정은 세상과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하나님의 재판장께서는 여러분의 뭘 보고 판단하느냐? 영혼을 보고 판단하십니다. 뭘 보고 판단한다고요? 영혼. 여러분의 영혼이 예수 피로 깨끗하게 씻어졌느냐, 거룩해졌느냐, 의롭게 됐느냐, 그걸 보셔요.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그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를 믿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갑니다. 예수님이 천국 가는 길에 믿음으로 천국 가게 하셨어요. 믿음을 주셔서 천국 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판단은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이 연약해도 병들었어도 가난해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편에서 여러분의 손을 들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일 등이라고 손을 번쩍 들어주시고 상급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육간에 병든 자를 찾아오셨습니다. 죄인을 찾아오셨습니다. 연약한 자를 찾아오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저주받은 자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구석에 들어가서서 주님이 친구가 되어주시고 보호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치료자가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서 어디까지? 무덤까지 함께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동안 무덤에서 무덤을 찢어버리시고 무덤을 확 열어제끼시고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이 부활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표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부활에 다 참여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늘이 땅을 판단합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이 내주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진실한 성도, 진리를 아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 어떤 말, 어떤 행동을 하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나를 보실 텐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한번 따라서 했습니다. 하늘이 땅을 판단한다. 자, 예레미야애가 일 장 십칠 절을 가서 보겠습니다. 일 장 십 절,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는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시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러분, 시온은 예루살렘을 상징하잖아요. 야곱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두 손을 도와달라고 폈는데 위로할 자가 없습니다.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 명령하여 야곱이 대적이 되게 하시니 예루살렘은 불결한 자가 되었다. 더러운 자, 추한 자, 멸시와 천대를 받고 조롱받는 자들. 불결자는 사단의 발 아래 지금 짓밟힌다. 여러분 한번 생각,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단에게 짓밟힘 받는다? 상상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망이, 사방이 누굽니까? 바벨론 제국이 이스라엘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워버리고 성물들을 다 강탈해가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이 야곱이 대적이 되도록 하나님이 했다는 거예요. 이웃나라 애굽과는 어떻습니까? 동맹관계였습니다. 너무 친한 관계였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혹 바벨론에 쳐들어오면 애굽에서 도와줄 줄 알았어요. 근데 친구가 배신하고 이스라엘을 버려버렸습니다. 여러분, 세상 나라는 절대로 교회 편, 성도 편이 아닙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성경을 자세히 보니까 하나님이 애굽이 이스라엘을 배반하도록 하셨고 바벨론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오도록 하셨다고 예레미야가 고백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이렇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았지만 반대편에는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런 꼴을 당하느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버림을 받았다고 하면서 원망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쓰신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시고 통치하고 역사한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벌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바벨론이 쳐들어온 것도, 애굽이 배신을 한 것도, 모든 사람들이 비방하는 것도 바로 너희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예수 믿는 사람이 똑같아져 버렸어요. 근데 예레미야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고 통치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반대로 여러분들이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계명을 지키고 예배하고 여러분이 기도한다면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에 있는 대로 반드시 여러분이 복주고 복주시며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죄가 있는 곳은 사방에 화와 저주가 있지만 의가 있는 곳에는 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누구입니까? 우리 성도들이 죄 짓는 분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시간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악한 자가 누구 있습니까? 여러분, 예배 드린 자가 누구 악하겠어요? 여러분은 예수 피로 씻어서 거룩하게 의롭게 천국 백성이 됐는데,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면 여기는 악한 자도 한 사람도 없다고, 죄인이 없다고 하나님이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제 대적자들마저도 여러분의 동역자가 되고 협력자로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늘이 땅을 주관한다.
하늘이 땅을 주관한다.
하늘이 땅을 주관한다.
하늘이 땅을 주관한다.
예레미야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도 기절하였도다.
내가 사랑하는 자를 불렀으나 이제는 애굽과 동맹 관계였는데 이들이 애굽과 동맹 관계란 뭐예요? 영원하신 하나님과의 동맹 관계, 신랑과 신부의 관계에 있는데 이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애굽을 선택을 해서 그들과 언약을 맺어요. 분명히 성경에서는 말씀했습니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들과 언약을 맺어서는 안 돼. 그들과 혼인해서도 안 돼. 우상을 다 파해. 하나님께 분명히 언약을 맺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고 이들과 언약을 맺게 됩니다. 바벨론이 쳐들어오니까 자기들을 도와줄 줄 아네. 도와주기는커녕 이들을 버려버렸습니다. 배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장로들과 제사장들이 목숨을 회복하기 위해서 양식을 구하는데 구하다가 성 가운데 기절을 합니다. 여러분, 양식은 땅에서 아무리 구해도 안 나옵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사십 년 생활하면서 가르쳐 줬잖아요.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온다. 여러분, 하늘 양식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양식은 하늘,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걸 이들은 믿지를 않았어요. 예레미야 일 장 십육 절을 가서 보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예레미야가 말합니다. 나를 위로하며 내 생명을 회복시킬 자가 멀리 떠났습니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예레미야는 양식은 하나님께서 내려온다. 내 생명을 회복하는 하나님이 하시는 이다. 나를 위로하고 치료할 분도 하나님인 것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노하사 지금 너무 멀리 계십니다. 예레미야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 아름답게 여기시고 마침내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기도, 의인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하고 생명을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땅은 땅이 치료한 것이고 하늘이 땅을 치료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늘이 땅을 치료한다.
하늘이 땅을 치료한다.
치료받기 원한다면, 회복하기를 원한다면, 양식을 받고 생명을 회복받기 원한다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반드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는 진정한 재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땅은 땅을 판단하지 못합니다. 오직 하늘이 땅을 판단합니다. 오직 땅이 땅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주관합니다. 땅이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통치합니다. 땅이 땅을 치료 못합니다. 하늘이 땅을 치료합니다. 하나님만이 치료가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마지막, 하늘이 땅을 판단한다.
하늘이 땅을 판단한다.
하늘이 땅을 주관한다.
하늘이 땅을 주관한다.
하늘이 땅을 치료한다.
하늘이.